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2022년 임인년 11월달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11월달 운에서는 운이 풀리는 것 같지만 좋은 일과 나쁜 일이 같이 이렇게 겹치는 수에 들어있어요. 그래서 뭐 변화 변동을 주면서 내가 좀 좋은 것 같아도 이거 시작으로 내가 좀 힘들게 가실 수 있고, 또 사람 만나면서 귀인인 줄 알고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이 나한테 좋은 말 해주고 귀에 쏙 달콤한 말을 해준다고 사람 말 믿고 따랐다가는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고 괜히 사람 때문에 망신수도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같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11월 달 운에서는 좋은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괜히 일이 그르치면은 운이 들면서 한 코에 걸려서 운이 풀어지기보다는 더 얽히고 설킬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매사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 왈칵 급한 걸음 걷지 마시고 조금은 찬찬히 잘 생각해 보시고, 뭐 금전 투자라든지 뭐 방안 문서를 잡는다든지 움직이시는 것도 잘 좀 살펴보시고, 그리고 특히 또 연세 계신 분들은 몸조심 좀 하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11월 달 운에는 운세는 높이 드는 것 같으면서도 운과 액이 같이 교차되는 이런 운세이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강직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성격이 좀 이렇게 고드신 분들이 많아요. 김연기고 아니면 아니고 정확하신 분들이 많고, 남이 싫어하든 좋아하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의외로 또 욕심도 굉장히 많으세요. 그 욕심 채우기가 힘들 정도로 욕심이 많습니다. 11월 달에 조금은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맞물릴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일은 알게 모르게 지나가지만 나쁜 일은 꼭 자리를 남기고 갑니다. 그래서 매사를 찬찬히 두 번, 세 번 생각하시고 조심성 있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28살 을해생분들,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, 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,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직장이라든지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똑같이 운에서 들어와요. 괜히 사찮게 생각했던 사람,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작은 일 때문에 괜히 근심 걱정을 안고 갈 수 있고 사람으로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그 대수롭지 않은 일 때문에 내가 직장생활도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을 하고 영업사업 하면서도 나한테 금전의 손실이 따라올 수 있는 이런 풍파가 찾아옵니다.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대수롭지 않은 작은 일 때문에 크게 불씨가 될 수 있어서 우리 28살 돼지띠 분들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처세술 좀 잘 하셔야 되겠고, 또 내가 영업사업 하면서도 인간사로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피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28살 돼지띠 분들이 변화 변동수도 찾아오는 운도 들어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변화 변동 줘서 내가 편한 건 아니에요. 괜히 앉은 자리가 불편할 정도로 힘들게 이렇게 마음에 산란하게 움직이실 수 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 좀 피해 주시고 내가 사람하고 부딪히는 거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금전의 운은 높이 들기보다는 그래도 원만하게 금전으로 막힘없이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들어와요. 그리고 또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도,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인연의 운도 들어오고, 또 기존에 만나던 사람하고 좋은 인연으로 갈 수 있고, 또 결혼설까지도 나올 수 있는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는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28살 우리 돼지띠 분들이 다른 거 조심하지 마시고 직장생활이든지 영업사업하면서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조그맣게 하찮은 일로 시작해서 이게 커질 수 있고 내가 근심을 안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40살 계해생분들. 40살 계해생분들이 명예운이 찾아와요. 그래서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, 내가 무슨 일을 하시는 분들, 또 영업사업하면서 사람 속에 움직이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사람들로부터 인사받을 일도 있고 나한테 좋은 일도 찾아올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고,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직장에서 좋은 일 있겠고, 우리 40살 돼지띠 분들이 명예운도 찾아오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빛을 낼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. 그리고 금전수도 내가 11월 달에서는 금전수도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, 또 금전으로 인해서 조금 힘들게 내가 내 사업 영업하던 게 조금 힘들게 움직이셨던 분들도 내 영업운에서 열리는 운세고, 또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풀어질 수 있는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내가 좀 커나갈 수 있고 일이 연결돼서 좀 확장이 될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었지만, 뭐 내가 가게를 확장을 한다든지 뭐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운세에서 내가 앉은 자리 영역에서 커나갈 수 있는 영역이지 내가 뭐 자리를 확장을 하거나 금전을 투자해서 확장하는 이런 운은 아닙니다. 하지만 40살 계해생분들이 길조심 차조심 요 몸소 조심하시는 게 나오기 때문에 운세에선 열리고 운에서는 명예운이나 금전의 운이나 다 들어있지만 몸조심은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52살 신해생분들. 52살 신해생분들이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이 많아요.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막 답답하고 끝이 안 보이는 것 같고 힘들게 가셨던 분들이 있습니다. 우리 돼지띠 분들이 끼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요 인간 풍파로 힘들고 금전으로 좀 힘들었던 것도 요 11월 달부터 일이 풀어지는 운세고 일이 지금 뭐랄까 금전의 운에서도 확 열려있는 그런 운이에요. 또 영업사업 하시면서 내 업을 하시는 분들 그동안은 답답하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일이 진전될 듯 하면서도 좀 제자리고 진전될 듯 하면서 제자리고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도 11월 달 운에서는 한 코가 열리면서 일이 자꾸 열리는 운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52살 신해생분들이 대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또 자손으로 근심 걱정 안고 가는 것도 근심 속에 움직였던 것도 조금은 풀어지라는 운이고 마음도 노심초사했던 것도 이렇게 좀 가라앉는 운에 들어있습니다. 금전의 운이나 운에서는 다 열리고 또 인간으로도 좀 힘들었던 것도 다 가라앉는 수에 들어있고 내 몸수로 좀 힘든 것도 조금은 가라앉는 운에 들어있어요. 하지만 금전으로는 왈칵 귀인의 도움받기보다는 한 코에서 일적으로 풀어지든가 내가 어느 수에서 풀어지면서 이게 조금씩은 열어지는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큰 금전이 들어오기보다는 내 금전이 술술 풀어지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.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건 약간 머리 쪽으로 이렇게 무겁고 약간 이렇게 어지럼증이 보이기 때문에 혈압 조심하시고 또 몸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지병을 얻을 수 있고 내 몸수로 좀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건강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64살 기해생분들. 64살 돼지띠 분들 운이 다 좋게 나오거든요. 운이 다 높은 운에 금전의 운이 나오는데 우리 64살 기해생분들이 11월 달 운에서는 내가 좀 뭐랄까 몸조심도 좀 하셔야 되겠고 또 주위에 사람으로 인해서 인간으로 해서 구설, 시비 건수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인연으로 괜히 다툼 끝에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찾아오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고 가시면 다른 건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. 그래서 직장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안 움직이셨으면 좋겠고 앉은 자리에서 힘든 것도 좀 풀어지는 운세이기 때문에 꼭 굳이 움직여야 매사가 해결되는 거 아닙니다. 그러니까 앉은 자리에서 사람들하고 잘 유도리 있게 움직이셨으면 좋겠고 금전의 운은 왈칵 뚫리기보다는 조금은 낮아지는 운에 들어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64살 기해생분들은 금전의 투자라든지 뭐 사람 말 믿고 움직인다든지 변동을 준다든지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하나하나 풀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건강 조심, 또 사람 조심, 또 인연 조심 이렇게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76살 정해생분들. 76살 정해생분들이 11월 달 운에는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괜히 혼자 마음으로 졸이는 일이 근심 걱정, 이래볼까 저래볼까 하는 근심 걱정이 있어요. 내가 뭐 앉은 자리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도 괜히 들썩거리는 수에 들어있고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근심으로 따라오시는 수에 들어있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11월 달에 뭐 움직이거나 변화를 주거나 이게 아니고 괜히 혼자 스스로 이렇게 근심 걱정이 쌓이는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자손으로 큰 걱정이 따라오지는 않아도 자손 때문에 내가 좀 신경 써야 될 일이 생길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어요. 그리고 우리 76살 정해생분들이 내 몸수를 조금 무겁게 움직이시는 것도 좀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조심하시고 내가 병원 왔다 갔다 하면서 치료 잘 받으시면 좀 몸수는 건강해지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. 그리고 금전으로 큰 금전이 움직이거나 어서 뭐 금전이 들어와서 이게 아니라 금전의 운으로는 항상 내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 이렇게 움직이시는 이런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문서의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는 들어왔어도 11월 달에 변화, 변동수 안 주시는 게 좋습니다. 대체적으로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요 11월 달 운에서는 운이 열리는 운에 들어있고 금전수도 벌고 가는 운에 들어있지만 괜히 금전이 들어오면 내가 몸으로 힘들 수가 있고 내가 몸이 또 편하게 움직이면 금전으로 조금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매사를 조심하시고 또 사람으로 부딪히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11월 달에는 무엇을 하고 무엇을 투자하고 욕심을 부리고 변화를 주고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그냥 앉은 자리에서 하나하나 해결하시고 조금 다진다 생각하시고 11월 달엔 조금 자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